물어본 것처럼 실패하신 이유는 진짜 제각각이야. 실패하신 분들의 수만큼 이유가 많은데 성공한 사람들의 이유를 찾아보면 한 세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아. 어, 오늘은 좀 어떤 얘기를 해볼까?
지금까지 많은 이제 셀러분들을 만났잖아요.
응?
그러면 이제 분명 성공하시는 분이랑 이제 실패하시는 분으로 나뉠 텐데 이 분들의 특징 같은 게 보이시나요?
응. 그치, 내가 커뮤니티를 운영한 지가 벌써 한 삼 년 정도 지났으니까 그 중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을 만났고, 그 중에서 어떤 분은 성공을 하셨었고 어떤 분들은 성공을 못 하시고 이제 자기의 자리로 다시 돌아다니는지, 아, 온라인 셀링 별거 없네 막 이러시면서 가시는 분들도 많았지. 물어본 것처럼 실패하신 이유는 진짜 제각각이야. 실패하신 분들의 수만큼 이유가 많은데 성공한 사람들의 이유를 찾아보면 한 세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아. 성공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갖는 특징은 무언가를 이야기했을 때 그걸 백 퍼센트 흡수하는 능력인 것 같아. 나도 사실 처음에 이제 그 온라인 셀링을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약간 나만의 데이터가 있었어. 내가 지금까지 나는 구매자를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처음에 온라인 셀링을 시작했거든. 그런데 실제로 맞닥뜨린 온라인 셀링은 내가 지금까지 구매자로 있던 세계와 완전히 다른 세계더라고. 왜냐면 나는 평범한 사람의 시선으로밖에 못 봤잖아. 근데 다른 뭐 진짜 잘 나가시는 아니면 진짜 못 나가는 사람들의 그런 걸 내가 생각을 못 했던 거지. 이제 나도 이제 한 십 년 정도 온라인 셀링을 겪어봤기 때문에 그런 걸 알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때 내가 처음에 겪었던 거랑 비슷하게 생각을 해. 나는 지금까지 내가 구매자로서 이렇게 구매를 했었었는데 당연히 왜 이렇게 구매해요? 약간 이런 거 같은 느낌이 있어. 그래서 처음에 내가 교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얘기했을 때 그거를 백 퍼센트 받아들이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기본적인 사고방식과 다르다고 해도 그거를 잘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성공하는 것 같아. 어떤 분들은 저는 그렇게 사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왜 제가 그렇게 해야 되죠? 근데 내가 말하는 거, 그리고 다른 이제 강사님들이 말하는 거, 그리고 잘 나가는 셀러, 뭐 유튜버들이 말하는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겪어본 일이거든. 많이 팔았던, 뭐, 뭐 많이 못 팔았던, 뭐 진짜 일 년을 했건 십 년을 했건 상관없이 그런 거에 대해서 경험을 해보셨던 분들이 이렇게 진행하면 됩니다라고 얘기한 거를 해보지도 않고, 아, 나는 그거 무조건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내가 생각하던 셀링의 방식과는 달라요 라고 생각하시면 그런 분들은 조금 실패하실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 내가 살던 삶과 전혀 동떨어지게 이렇게 뭔가 셀링을 하라고 그러면 당연히 처음에는 그게 이해가 안 되지. 근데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냥 해봐야 돼. 그냥 해보고 그 안에서 무언가를 좀 찾아내고, 내가 기존에 생각했던 것과 잘하시는 셀러님들, 선배 강사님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들을 했을 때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걸 먼저 깨달아야 되는데, 그거조차도 깨달을 시간을 갖지 못한다면 그거는 뭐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아예 걷어차버리는 거니까, 어, 웬만하면 백 퍼센트 한번 믿어보고 진행해보는 게 성공의 조건인 것 같아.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성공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뭐 상품을 소싱하는 거라 아니면은 뭐 상품 찾을 때 뭘 하는 거, 누구나 다 힘들지. 어떤 거 내가 궁금한 거 생겼을 때 간단하게 누군가에게 질문하고 어 이거 확인돼요? 이건 뭐 어떻게 돼요? 라고 물어보는 게 사실은 가장 편해. 근데 그 편한 방법이 절대 성공하고 이어질 수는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두 번째 성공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어떠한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그거를 해결하려고 최대한 많이 서칭을 해. 흔히 말해서 그렇게 말하잖아. finger princess라고. 뭔가 이렇게 검색하기 싫은 사람들, 아 뭐 내가 전화해가지고 아 그거 좀 찾아봐줘, 어 나 이거 잘 모르겠는데, 그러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정말 쉬운 거, 어렵지 않은 거, 분명히 내가 몇 번만 찾아보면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것들을 질문을 해서 다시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하려는 습성이 있어. 그게 제일 간단하잖아, 사실은. 성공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남들이 했던 거를 그대로 답습하면 어느 정도 성공을 해. 초반에 성공을 하기까지 그 단계까지는 갈 수 있는데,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건 사실 누군가가 말한 그대로를 따라가는 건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거거든. 근데 그분들은 계속 질문만 하다 보니까 내가 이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져. 처음부터 그런 능력을 키우신 분들, 뭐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뭐 신문고에도 물어보고 식약청에도 가서 물어보고, 그런 분들이 나중에 좀 더 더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훨씬 더 좋아지는 것 같아. 그래서 좀 성공을 하고 싶다면 정말 간단한 질문이라도 그거를 스스로 찾는 연습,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에 대한 연습을 좀 계속해서 해나가는 게 좋고, 결국에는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나중에 어려운 일, 다른 사람이 해결하기 힘든 일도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한 그런 프로세스가 분명히 쌓일 거거든. 그런 식으로 좀 더 뭔가 사업 방향을 잡아가고 그렇게 진행을 해야지 결국 성공하는 것 같더라고. 어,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마지막 성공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지금 내가 말한 일 번과 이 번을 잊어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 되게 말이 이상하지? 근데 결국에 돈을 버는 것들 있잖아. 돈을 내가 지금까지 겪어봤었던 돈이 벌렸던 것들, 아니면은 킬링 컨텐츠를 만들었던 것들은 남들이 만들어지지 않았던 컨텐츠들이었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강사님들을 무조건 따라해가지고 그 어느 정도 내가 목표 수익을 만들었어. 그러면 그 강의를 들은 대부분의 사람들, 그렇게 똑같이 따라하는 사람들은 그 목표 매출까지는 비슷하게 만들 수 있거든. 근데 거기서 튀어나가고 거기서 올라갈 수 있는 건 결국 그 강의를 버려야 돼. 그 강의를 뛰어넘는 무언가를 해야 돼. 새로운 무언가를. 왜냐면 그 강의는 벌써 나 말고도 같이 들은 많은 동료 수강생들, 아니면 유튜브를 본 많은 다른 셀러들도 그 방법을 알고 있는 방법이거든. 그러면 그 방법은 나만의 방법이 절대 될 수가 없어. 일 번을 완벽하게 숙지를 하고, 이 번 문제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서, 삼 번 완벽하게 나만의 방법을 찾는 걸 만들어 나가야지 결국에는 성공을 하시더라고. 아, 나는 이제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거기서 이제 강의도 많이 해보고 이제 진행을 해보면 정말로 많이 이렇게 성공하신 분들은 결국에는 처음에는 강의를 듣고 시작을 하지만 그 강의를 벗어나고 초월하는 사람만이 성공을 하는 것 같아. 더 좋은 경우는 사실 그 방법으로 강의를 만들 정도로 무언가 확고해지면 더욱더 좋겠지. 근데 그러려면 나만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이 번, 삼 번을 하긴 조금 힘들어. 처음에 일 번이야 무조건 다 이제 강사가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내가 무언가를 찾고 그 다음에 내가 새로운 걸 찾는 거는 사실 좀 보기 힘들어. 내가 예전에 봤었던 좀 잘 되는 셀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도 좀 봤어. 굉장히 오랫동안 막 다른 생활, 뭐 고시 공부라든지 아니면 직장 생활이라든지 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그 분야에서 뭔가를 많이 하다가 이제 그 분야에서 어느 정도 노하우가 있을 거잖아. 그 회사 생활하면서 하는 노하우들을 결국에는 나만의 방법으로 접목을 시키시는 분들이 있었어. 뭐 예를 들면은 뭐 물건을 빨리 올려야 됩니다. 아, 물건을 많이 올리셔야 됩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시간을 줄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 근데 어떤 분들은 그거를 아예 프로그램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프로그램에 접목시켜 가지고 그 프로그램을 최대한 이용하면서 새로운 뭐 매크로 프로그램을 만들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만의 방법을 만드시더라고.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결국에 그 방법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 없으면 절대 될 수 없는 방법이죠. 그러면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래 맞아. 이제 회사 생활도 별로 안 해보고 사회적인 경험이 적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불리하지. 그래서 좀 보고 있으면 사회생활이 겨-, 적은 갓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 번을 되게 잘하고, 사회생활을 좀 오래 해보셨던 분들은 본인만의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일 번을 제대로 못해. 일 번을 딱 통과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사실 이 번, 삼 번은 좀 순리대로 흘러가는 편이고, 사회생활을 안 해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모든 걸 흡수하는 건 빠른데 내가 다른 거에서 접목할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그걸 힘들어 하더라고. 개인적으로는 사회초년생 갓 대학을 졸업을 해가서 셀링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좀 조언을 드리자면, 그런 분들일수록 오히려 대리 경험을 할 수 있는 책 같은 경우를 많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 여기서 말하는 책은 사실 자기계발서는 필요 없고 좀 전문 지식 관련된 책들, 아니면 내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얻을 수 없었던 그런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책을 보는 게 좋지. 내가 생각하는 성공하신 분들의 특징은 한 요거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걸 좀 요약하자면, 첫 번째, 시작할 때는 모든 걸 다 받아들여야 된다. 나 자신을 버리고 나보다 훨씬 더 앞서가셨던 분들의 말씀을 무조건 따라가야 된다. 어, 두 번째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의견 백 퍼센트 다 받아들이면서 무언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본인이 직접 스스로 해결책을 찾는 방법을 연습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모든 걸 받아들였던 걸 다 잊고 나만의 방법을 찾아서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가 된다면 성공하는 방법에, 아니면 잘 팔 수 있는 방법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아. 뭐 오늘은 얘기가 좀 많이 도움이 됐니? 도움이 됐다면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지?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뭐 다음 주에 또 다른 얘기로 다시 와보도록 할게. 그럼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봅시다. 안녕.